저 어디 가게요? 호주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? 바로 멜번의 Chadstone에 있답니다. 1960년에 오픈을 했음에도 여전히 1위를 지키고 있어요. 이번에 여기에 새로운 food pavilion이 생겼다고 해서 다녀왔어요. 예쁜 인테리어와 음식 냄새가 눈과 코를 이끌었는데 그 중에서도 눈을 끈 건 JUSY tea. 일단 tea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놀랬고 마차 라떼 종류도 세 가지나 됐어요. 기다리면서 차를 우리는 모습이나 말차 라떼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좋았어요. 유기농 마차와 일반 마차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외관으로는 구분할 수 없었고 맛은 유기농 마차가 씁쓸한 맛이 더 진하게 났어요. 베이글 샌드위치도 맛있었어요. 또 다른 눈길이 가는 가게는 직접 만드신 술을 파는 곳이었는데 색이 알록달록해서 게임에 나오는 potion 같았어요. 병을 고르고 라벨을 만들 수 있는데 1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됐네요. 그치만